카페에서 사용 중이신 원두, 커피 맛과 가격에 만족하세요? 어떤 생두 등급의 원두를 사용하셨는지 알고 계신가요? 사용하고 있는 블렌딩 비율을 알고 계신가요? 수많은 업체 중에서 합리적인 원두를 선택하시려면 알고 계셔야 해요. 안녕하세요. COFFEELABS 정세일입니다. 우리 카페에서 납품받으시는 원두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카페에서 원두를 납품받는다라는 것은 우리 카페의 커피 맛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일 텐데요. 그러면 어떤 가격에 어떤 맛의 커피를 납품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두가 원하는 원두는 사실 고소하거나 산미가 좀 적고, 그 다음에 라떼를 만들어도 우유에 밀리지 않고 풍미 진한 원두, 거기에 가격까지 싼 원두를 모두 찾으시는데요. 애석하게도 싸면 싼 이유가 있고 비싸면 비싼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싼데 가장 맛있는 원두는 자본주의 세상에서 슬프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커피랩스에서 사장님들께서 원두를 선택하실 때 합리적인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재료비입니다. 생두 품질과 등급별 가격. 커피 원료가 되는 커피 생두에는 크게 네 가지로 등급이 나눠져 있는데요. 가장 밑에 부분 커머셜 등급부터 그 다음 하이 커머셜 등급, 프리미엄 등급, 스페셜티 등급까지 이렇게 네 가지로 되어 있고요. 커피 생두의 등급별로 가격이 많이 다르고 같은 등급이다 하더라도 원산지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원산지에 어떤 등급의 생두가 얼마나 섞여 있는지에 대해서 모르신다라면은 업체별로 이 재료비에 대한 가격 비교가 다소 어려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부가비용입니다. 로스팅 업체의 투입 비용과 마진. 로스팅 업체 마진 안에는 임대료, 원두 봉투, 그 다음에 인건비, 가스비 등 이런 운영 비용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원두 가격이 합리적이기 위해서는 로스팅 업체가 이러한 운영 비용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줄였는지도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시 말해서 실력 있는 로스팅 업체는 이러한 운영 비용을 최소화하고 생두의 특징을 잘 살려서 로스팅합니다. 커피 원두를 선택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커피를 드셔보시고 맛있다는 원두를 선택을 하실 텐데요. 문제는 이러한 맛 평가가 주관적인 평가다 보니 상황에 따라서는 올바른 결론을 내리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생두도 식품이기 때문에 좋은 등급, 좋은 환경에서 재배된 생두가 좋은 맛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다라는 건데요. 맛있으면서 가격은 합리적인 원두를 받고 싶으시다면 앞에 말씀드린 등급이라든지 원산지 블렌딩 비율을 조금 정확히 알고 계셔야 하고요. 만약에 재료비가 비슷하다라면은 두 번째 부가 비용이 좀 더 저렴한 업체를 선택하시는 게 올바른 결정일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납품 업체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등급의 생두는 커머셜 등급이나 하이 커머셜 등급의 생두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등급의 생두를 사용한다고 해서 맛이 좋지 않다거나 나쁘다거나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러한 등급을 사용을 해서 원두를 납품받으시면은 거기에 알맞는 가격으로 납품을 받으셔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커피랩스에서는 사장님들의 합리적인 선택을 위해서 이러한 정보들을 전부 다 투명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COFFEELABS 원두 라인업으로는 가장 저렴한 가격의 블렌드로 하이 커머셜 등급의 생두로 로스팅하여 사장님들께서 부담 없고 현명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투유 블렌드가 있는데요. 배전도는 강배전이고 브라질, 콜롬비아가 블렌딩되어 있습니다. 그 위로는 디어 블렌드로 강배전 배전도를 가지고 있고요. 프리미엄 등급과 하이 커머셜 등급을 사용을 했고요. 브라질, 콜롬비아, 과테말라가 블렌딩되어 있습니다. 오리진 블렌드는 배전도는 중강 배전도고요. 스페셜티 등급과 프리미엄 등급이 블렌딩되어 있고요. 브라질, 콜롬비아, 탄자니아, 과테말라가 블렌딩되어 있습니다. 블라썸 블렌드는 중배전의 배전도를 가지고 있고요. 스페셜티 등급인 에티오피아 G1, 브라질, 콜롬비아가 블렌딩되어 있습니다. 딥슬립 블렌드는 디카페인 블렌드로 중강배전 배전도를 가지고 있고 콜롬비아와 과테말라가 블렌딩되어 있습니다. 짧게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다 보니 설명이 부족했던 부분은 밑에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상세하게 정보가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끝으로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사장님들, 지금 받고 계시는 커피의 맛이 만족스럽지 않으신가요? 커피의 맛이 일관적이지가 않으신가요? 아니면 받고 계시는 가격이 조금 비싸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정성스럽게 관리하고 로스팅하는 커피를 납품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저희 커피랩스가 품질, 가격, 사후관리까지 모두 다 챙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